화려하게 장식된 웨딩홀이 반짝이는 샹들리에 빛으로 가득 찼다. 꽃향기가 은은하게 퍼지고 하객들의 속삭임이 잔잔한 음악과 어우러졌다. 신부는 눈부신 드레스를 입고 약간의 긴장감 속에 미소를 지었다. 신랑은 단정한 턱시도를 입고 손에 땀을 쥐고 있었다. 하객석 가운데에서 이상한 기운이 스며들기 시작했다. 사람들의 시선이 한쪽 구석으로 모였다. 웬일인지 그곳에는 평범하지 않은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다. 그리고 문이 열리며 눈을 뗄 수 없는 존재가 등장했다. 그녀는 웅장한 드레스와 우아한 모습으로 홀 안으로 들어섰다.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집중되었다. 그 순간 신부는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다. 공기가 무겁게 내려앉고 누군가 숨을 죽인 듯 조용해졌다. 그녀의 눈빛은 신비롭고 동시에 날카로웠다. 마치 오래전부터 이 순간을 기다린 듯한 느낌이었다. 하객들 사이에서는 낮은 웅성거림이 시작되었다. 사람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확인하려는 듯했다. 신랑은 얼굴이 굳어지고 손에 힘이 들어갔다. 신부는 차갑게 서늘한 공기를 느끼며 몸을 굳혔다. 그녀가 걸음을 옮길 때마다 바닥에 발걸음 소리가 울렸다. 그 소리는 웨딩홀 전체에 울려 퍼지며 긴장을 더했다. 그녀가 신랑 쪽으로 다가가며 입을 열었다. 모두가 숨을 죽이고 그녀의 말을 기다렸다. 그녀의 목소리는 낮고 또렷했다. 그녀는 신랑에게 이렇게 말했다. 저는 당신 가족의 숨겨진 딸입니다. 홀 안은 순간적으로 얼어붙었다. 모든 장식, 꽃, 빛, 음악이 갑자기 의미를 잃은 듯했다. 하객들의 얼굴은 놀람과 혼란으로 일그러졌다. 신부는 눈앞이 흐려지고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느낌을 받았다. 신랑은 그녀를 바라보며 눈을 크게 뜨고 있었다. 숨을 고르는 듯 잠시 말이 없었다. 그녀의 존재가 신랑과 신부, 그리고 모든 사람의 세계를 뒤흔들고 있었다. 말문이 막힌 신부는 손으로 입을 가리고 천천히 뒷걸음쳤다. 하객들은 충격과 불신이 섞인 시선을 서로에게 돌렸다. 한숨과 긴장감이 동시에 공기 중을 메우고 있었다. 그녀는 미소를 지었지만 그 미소 속에는 비밀과 복잡한 감정이 담겨 있었다. 신부는 의자에 앉아 손을 떨며 마음속에서 파도가 일렁이는 것을 느꼈다. 그 순간 웨딩홀의 조명이 잠시 흔들리는 듯했다. 마치 시간마저 멈춘 것처럼 모두가 그녀의 존재를 똑똑히 인식했다. 신랑은 그녀에게 다가가며 말을 꺼냈지만 목소리가 떨렸다. 그녀의 시선은 차갑게 신랑을 꿰뚫었고 한치의 흔들림도 없었다. 하객들 중 일부는 몸을 뒤로 젖히며 자리에서 일어섰다. 모두가 숨을 죽인 채 이 상황의 전개를 지켜보고 있었다. 신부는 손톱으로 드레스를 꽉 움켜쥐며 마음속 깊은 불안을 느꼈다. 그녀의 존재가 단순한 혼란을 넘어 모든 것을 뒤엎을 힘을 가지고 있음을 직감했다.
신랑의 얼굴에는 혼란과 갈등이 동시에 드러났다. 그는 잠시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들이켰다. 그리고 천천히 그녀에게 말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냐. 그녀는 한 발 더 다가오며 그 답을 말하려는 듯 입술을 열었다. 그 순간 웨딩홀 안의 공기는 더욱 무겁게 가라앉았다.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고정되었고 아무도 숨을 쉬지 않는 듯했다. 그녀의 다음 말이 이 결혼식과 모든 사람의 운명을 바꿀 것이 분명했다. 그녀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신랑을 꿰뚫고 있었다. 신랑은 잠시 말을 잃고 손끝이 떨리는 것을 느꼈다. 모든 하객들은 숨을 죽인 채 이 믿을 수 없는 장면을 지켜보았다. 신부는 몸을 굳히며 손을 꼭 쥐고 숨을 고르려 애썼다. 나는 아버지가 남몰래 숨겨온 딸이야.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하지만 공기 속에 묵직하게 울려 퍼졌다. 홀 안은 정적에 휩싸였고 몇 초간 심장이 멈춘 듯한 느낌이었다. 신부는 눈물이 핑 돌며 입술을 깨물었다. 신랑은 충격을 감추려 애쓰며 하지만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이건 말이 안 돼. 우리 가족이. 그의 시선이 흔들리며 혼란과 죄책감이 동시에 스며들었다. 그녀는 잠시 미소를 지었다. 그 미소에는 슬픔과 분노, 그리고 오래된 기다림이 담겨 있었다. 하객들 사이에서 낮은 웅성거림이 퍼졌다. 누군가는 손으로 입을 가리고 누군가는 눈을 크게 뜨고 있었다. 어떤 이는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찍으려 했지만 손이 떨려 멈췄다. 공기 중에 긴장감이 짙게 내려앉았다. 신부는 마음속에서 치밀어 오르는 감정을 억누르며 발걸음을 떼어 한쪽 벽으로 몸을 숨겼다. 그녀의 시선은 아직도 그 숨겨진 딸에게 고정되어 있었다. 모든 장식과 꽃, 샹들리에는 빛을 잃은 듯했고 웨딩홀은 갑작스러운 긴장으로 얼어붙었다. 신랑은 잠시 침묵 속에서 눈을 감았다가 다시 그녀를 바라보았다. 왜 지금 나타난 거야? 그의 목소리는 낮고 떨렸다. 그녀는 한 발 더 다가오며 고개를 들어 자신이 느껴온 고통과 외로움을 담아 말했다. 나는 항상 당신 가족의 그림자 속에서 살아왔어. 아버지는 나를 숨기고 세상은 나를 몰랐어. 오늘 나는 더 이상 숨지 않아. 신부는 몸을 떨며 손을 쥐었다. 그녀의 마음속에서 질투, 분노, 공포가 뒤섞였다. 눈앞에서 자신의 결혼이 흔들리는 모습을 느끼며 숨이 막히는 듯했다. 하객들은 이제 단순한 놀람을 넘어 미래에 일어날 일을 예감했다. 신랑은 주먹을 살짝 쥐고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는 심호흡을 한 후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아버지가 네가 있다는 걸 왜 말하지 않은 거지? 그녀는 고개를 들어 슬픔과 분노가 섞인 눈빛으로 답했다. 아버지는 나를 인정하지 않았어. 하지만 나는 그 사실을 오늘 세상에 드러내려 해.
홀 안은 다시 정적에 휩싸였다. 하객들의 속삭임은 점점 커지며 모두가 이 상황에 압도당했다. 신부는 드레스 자락을 꼭 잡으며 숨을 고르려 했지만 가슴이 요동쳤다. 신랑은 발걸음을 한 발 더 옮기며 복잡한 감정 속에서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녀는 잠시 말을 멈추고 홀 안을 둘러보았다. 모든 시선이 자신에게 집중되어 있다는 사실이 그녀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 그리고 낮게 속삭이듯 말했다. 오늘 이 결혼식에서 나는 존재를 증명할 거야. 당신들이 모르는 진실을 이제는 숨기지 않아. 그 순간 신부는 눈앞이 아찔하게 흔들리는 것을 느꼈다. 심장이 마치 터질 듯 뛰었고 손끝까지 차가운 땀이 흘렀다. 신랑은 깊은 숨을 들이켜며 그녀에게 다가갔다. 하지만 그녀는 한 걸음 뒤로 물러서며 경계를 늦추지 않았다. 하객들 사이에서 누군가 조심스럽게 속삭였다. 그녀가 진짜로 가족이라고. 다른 사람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다. 웨딩홀의 공기는 점점 더 무겁게 가라앉았고 샹들리에의 빛마저 차갑게 느껴졌다. 신부는 마음속에서 서서히 울컥하는 감정을 억누르며 손톱으로 드레스를 꽉 쥐었다. 그녀는 알았다. 이 순간이 단순한 충격을 넘어 결혼식의 모든 균형을 흔들고 있다는 것을. 신랑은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복잡한 감정의 파도 속에서 결정을 내리려 애썼다. 그녀는 천천히 신랑에게 다가가며 낮게 말했다. 오늘 나는 이 가족의 한 사람이 될 거야. 이제 더 이상 숨지 않아. 신부는 몸을 굳히고 눈앞에서 펼쳐지는 현실을 이해하려 애썼다. 그녀의 마음속에서 불안과 질투, 분노가 뒤섞이며 폭풍처럼 몰아쳤다. 하객들은 숨을 죽이고 다음 순간을 기다렸다. 모든 시선이 세 사람에게 집중되었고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다. 신랑은 손을 내밀며 말을 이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지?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눈빛에 결의를 담았다. 모든 것을 바로잡아야 해. 숨겨진 진실을 밝히고 이 결혼식과 가족의 역사를 바꿀 거야. 신부는 눈물을 글썽이며 손을 떨었다. 하지만 그 손은 결코 무력하지 않았다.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이미 새로운 결단과 변화가 움트고 있었다. 하객들은 이 전개를 지켜보며 누가 옳고 그른지, 어떤 선택이 기다리는지 예감할 수 없었다. 그녀의 존재가 웨딩홀 전체를 뒤흔들었다. 꽃향기와 음악, 빛과 웃음이 한순간 모두 뒤로 밀려난 듯했다. 그녀는 그저 서 있을 뿐이지만 존재 자체가 모든 사람에게 충격을 주었다. 신랑은 숨을 고르며 이제 모든 선택이 자신의 몫임을 깨달았다. 신부는 드레스 자락을 붙잡고 가슴속에 격한 감정을 억누르며 숨을 고르려 애썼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단순한 하객이 아닌 이 결혼식과 가족사의 중심에 서 있는 존재였다.
하객들은 숨죽이며 다음 순간을 기다리며 서로를 바라보았다. 모든 것이 멈춘 듯 웨딩홀은 긴장감으로 가득 찼다. 그녀는 천천히 미소를 지었다. 그 미소에는 오랜 기다림과 분노, 그리고 단호한 결의가 담겨 있었다. 신랑은 그녀를 바라보며 깊은 갈등과 동시에 새로운 책임감을 느꼈다. 신부는 눈앞의 현실을 받아들이며 마음속에서 치밀어 오르는 감정을 억누르고 있었다. 그 순간 웨딩홀의 문이 다시 열릴 것만 같은 긴장감이 흐르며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고정되었다. 그녀의 다음 말과 행동이 결혼식의 운명과 가족의 비밀을 완전히 드러낼 것이 분명했다. 신랑은 깊은 숨을 들이켰다. 그의 눈에는 혼란과 책임감, 그리고 결단이 뒤섞여 있었다. 그는 천천히 그녀에게 다가가며 낮게 말했다. 모든 것을 숨기고 있었던 아버지의 잘못을 이제 바로잡자. 그녀는 눈을 크게 뜨고 잠시 말을 멈췄다. 그 눈빛 속에는 긴 기다림과 상처가 서려 있었다. 신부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손으로 드레스를 꽉 잡았다. 하지만 그녀는 이 상황을 받아들이며 마음속에서 용기를 다잡았다. 신랑은 하객들을 향해 천천히 목소리를 높였다. 오늘 우리는 숨겨진 진실을 밝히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가족의 모든 문제를 바로잡겠습니다. 하객들은 놀라움과 충격 속에서 서로를 바라보았다. 한숨과 긴장감이 서서히 풀리기 시작했고 공기는 조금씩 안정되었다. 그녀는 신랑의 말에 힘을 얻으며 단호한 목소리로 덧붙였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가족의 일원으로 인정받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존재로 서겠습니다. 신부는 잠시 마음속으로 파도가 몰아치는 것을 느꼈다. 질투와 혼란, 두려움이 여전히 있었지만 그녀는 숨을 고르고 깊은 이해와 용서의 마음을 품었다. 그리고 천천히 신랑을 바라보며 말했다. 당신과 함께라면 이 모든 상황을 이겨낼 수 있을지도 몰라. 그 순간 웨딩홀 안은 긴장감에서 벗어나 새로운 감정으로 채워졌다. 사람들의 시선은 더 이상 충격 속에 머물지 않고 화해와 이해를 향했다. 신랑은 그녀의 손을 잡고 신부의 손도 잡으며 균형을 잡았다. 세 사람 사이에는 묘한 연대감과 신뢰가 생겼다. 하객들은 조용히 박수를 보내며 상황의 극적인 변화를 받아들였다. 그녀는 자신이 이제 가족의 한 구성원이 되었음을 느꼈다. 신랑과 신부는 서로를 바라보며 새로운 출발을 다짐했다. 그들은 이해와 사랑, 그리고 진실 위에서 관계를 다시 세워나가기로 했다. 웨딩홀의 샹들리에는 부드러운 빛을 발하며 화해와 새로운 시작을 축복했다.
꽃향기가 다시 은은하게 퍼지며 긴장감 대신 희망이 깃들었다. 그녀는 깊게 숨을 쉬며 오랜 기다림과 고통을 뒤로하고 이제는 자신이 온전히 받아들여지는 순간을 느꼈다. 신랑은 두 사람의 손을 맞잡으며 말했다. 우리는 함께 이 모든 것을 이겨낼 거야. 가족이란 숨기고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라는 걸 오늘 알게 됐어. 신부는 마음속 깊이 안도하며 눈가에 맺힌 눈물을 닦았다. 그녀는 이제 질투나 혼란보다 사랑과 이해를 선택했다. 그녀와 신랑, 그리고 새로운 가족 구성원인 그녀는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하객들은 박수를 치며 새로운 가족의 탄생을 축하했다. 웨딩홀 안에는 웃음과 따뜻한 공기가 가득 찼다. 모든 비밀과 갈등이 드러나고 화해와 이해 속에서 결혼식은 이전과는 다른 의미로 진정한 축복 속에서 마무리되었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어떤 시련이 와도 나는 이제 가족으로서 당당히 서 있을 거야. 신랑과 신부는 서로를 바라보며 새로운 시작을 맞이했다. 그리고 세 사람은 서로의 손을 맞잡은 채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갔다. 웨딩홀의 조명과 꽃, 음악은 다시 조화를 이루며 모든 사람의 마음 속에 따뜻한 여운을 남겼다. 숨겨진 딸의 등장으로 시작된 혼란은 결국 이해와 화해, 그리고 사랑으로 마무리되었다. 그날 웨딩홀 안에는 더 이상 충격만이 아닌 진정한 가족의 의미와 따뜻함이 가득했다.